그러면은 저는 오늘 첫 수업인데 뭐 학생들이 배우는 거 저도 조금 배워보고 싶거든요, 같이.
아, 엄청 간단한 거. 예, 첫 수업이라서 이런 거.
네네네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거 안 돼요?
예, 예. 아, 나 진짜 못하겠다, 여기. <laughs> 나 여기 못하겠다. 안녕하세요. 네, CTS 올백의 엠씨, 바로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참여해야 할 학부는 뭘지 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피디님.
오늘은 특별히 백석예대 학생들이 힌트를 줄 거예요.
네. 어, 그래요?
네.
학생분들이 굉장히 많기는 많은데.
잘 봐. 이게 언니들 눈싸움이다.
눈싸움이요? 저도 웬만한 눈싸움 안 지는데. 어? 어, 깜짝이었어요. 내가 이겼어요. 내가 이겼어요. 눈싸움 내가 이겼는데?
우리 학부에는 보이지 않는 기싸움이 있어.
보이지 않는 기싸움? 여자들이 많다는 얘긴가? 어? 그럼 사라져요? 나 이거만으로는 나는 감 잡을 수가 없는데? 어?
보여줄게요. 네, 시그니처 무브.
어? 뭐죠?
민경 누나 예뻐요.
그럼 저도 시그니처가 있습니다. 딱밥이거든요? <laughs> 아, 아, 지금 쫄은 거예요? 쫄았어요? 아, 시그니처. 댄스?
저희가 지금까지 스트릿 우먼 파이터를 패러디한 백스파를 준비해봤는데요.
네. 아.
저희 학부에는 스우파에 출연했던 졸업생 베베 미나 선배님과 재학생 원밀리언 하리무 선배님이 계십니다.
네. 와, 그러면 그 유명한 실용 댄스 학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아, 오늘의 학부는 바로 K-팝 댄스, 스트리트 댄스 등 대중적인 댄스 콘텐츠를 선도하는 바로 실용 댄스 학부입니다. 와! 이렇게 못 들어가겠어. <laughs> 부담스러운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우, 아우, 티비로 보던 분이 이렇게 제 눈앞에.
아, 안녕하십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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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앞으로.
네. 와, 굉장히, 네.
자, 저희 오셨으니까 한번 춤을 보여드릴게요.
네. 아, 지금 보여주신다고요?
네.
Let's go! 우와! 우와! 우와!
아, 진짜!
자, 선생님 뭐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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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아! 와!
자, 여기에 학생들만 있는 게 아니라 학부장님이 계시는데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어! 네. 그럼요. 네. 교수님이 계시고 학부장님이 계시는 저 위에 계신 분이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아무도 지금 저, 전혀 학부장의 느낌이 아무도 안 나.
학부장님, 나보다 더 위에 계시는, 예, 학부장님이 계세요.
어디 계십니까? 아, 학부장님이세요? 학부장님이세요? 아, 아니세요? 아, 학부장님 아니세요? 아, 저기 봤을 때는 가장 나이가 많으신.
아, 제가 제일 나이, 나이요. 예, 예.
예.
어, 나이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요?
포스로.
포스!
예.
포스는 저기가 제일. 왜냐하면 교수님이 말할 때 다들 듣거든요.
아.
경청한단 말이에요.
<laughs> 안 들어.
근데 유일한 한 사람이 그래 넌 떠들어라 라는 느낌으로 가면 계신 분이 계시거든요.
<laughs> 네네네.
혹시 저분이 아,
아, 역시 촉이 좋으시네요. 자, 디제이, 디제이 다크호스, 우리 학부장님이십니다.
와!
달고 달고 달디단 밤양.
아니 제가 와서 느끼는 게 너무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수업을 하는 게 너무너무 멋있다고 해야 되나요? 너무 다 멋진데 저는 학부장님이 디제잉을 하고 있는 모습 좀 더 놀랬거든요.
네.
직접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프리스타일 댄스 실습 수업이다 보니까 이제 프리스타일 하면은 또 즉흥적으로 나오는 그런 분위기와 음악으로 또 이제 즉흥적인 에너지를 느껴서 서로 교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오.
그래서
네. 아니 그래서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은 이유가 이게 디제잉도 하고 열심히 춤도 추시고 그 모습이 너무 멋져서 인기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어? 맞아요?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니, 저희 학부장님이 잘생겨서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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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긴 것도 있고.
야하! 미나 비보이! 에, 에, 에.
아, 굉장히 다 너무 뭐 교수님이고 학부장님이면 조금은 학생들한테는 좀 부담스러운 위치일 수 있잖아요. 전혀 그게 없는 게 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저희 하는 문화 자체가 예, 그냥 함께 이렇게 소, 소통하고 쉐어하는 문화라서 그 상하 이런 계급이 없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름을 부르고 합니까? 교수님 안 부르고?
아, 그러지 않죠. <laughs> 그러지 않죠.
미스터 팡!
<laughs> 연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지 않죠.
아, 그러진 않습니까?
예, 교수님, 예의, 예의는 참 있어요.
아, 예의는 있고, 하지만 상하는 없다.
예, 예의는 있는데 춤을 출 때는 그런 거 없다. 예, 춤을 출 때는 교수님이고 뭐 이런 학생 이런 거 없다.
어.
눈에 뵈는 게 없다.
아,
<laughs> 그러면은 저는 오늘 첫 수업인데 뭐 학생들이 배우는 거 저도 조금 배워보고 싶거든요, 같이.
아, 엄청 간단한 거. 예, 첫 수업이라서 이런 거.
네네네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거 안 돼요?
예, 예. 아, 나 진짜 못하겠다, 여기. <laughs> 나 여기 못하겠다.
춤을 추기 전에 장르별로 기본기를 잠깐 배워볼게요.
어, 어, 장르가 어떤 거, 어떤 거 있죠?
팝, popping, 예, popping, 그리고 waacking, 예, 그다음 locking, 예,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breaking.
Popping, waacking, 아, waacking, locking.
자, 갑니다.
네, 네.
Popping 먼저 할게요. 오, 육, pop으로 and pop, and pop, and 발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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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자, 위에 팝, 예, 팝.
위에?
오, 잘한다.
예?
팝, 예, 예, 예. 팝, 가, 가슴, pop, pop, 어?
이거 맞아요?
Pop, pop.
예.
오케이. 자, waacking, waacking.
Waacking, waacking, waacking 뭔데?
오케이.
Waacking 누구야?
Boom, three, four, seven, eight, three, four, seven. 연결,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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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오케이.
오!
아하. 자, lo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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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ing.
Locking, locking, locking!
One, two, three, four. 빠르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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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bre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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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ing.
Breaking 누구야? Breaking, breaking 누구야? Breaking! 학부장님!
학부장님, breaking. Come on. 어.
네.
하나, two, three,
Three, four,
five, six, seven,
five, six, seven,
seven.
손을 짚고 eight.
eight.
예? 아, 나 지금 못하겠다, 여기.
<laughs> 자, 이렇게 한번 배워봤습니다.
<laughs> 네, 와. 네.
몸이 좀 풀렸죠?
몸 조금 풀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오늘의, 오늘의 커플 댄스가 있는데, 네.
네. 커플 댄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민경 씨의 파트너가 돼주셔야 돼요.
아, 누가 저의 파트너가?
제가 하겠습니다.
어! 아, 카리스마.
일단
약간 느낌 나게 하려는 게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음, 그쵸.
어?
느낌 나게 하는 거.
와, 아, 이게 어떻게 해도 느낌 납니까? One, two.
제가 춤을 출 때 bounce가 있거든요.
네. Bounce.
그래서 이- 우리가 up bounce라고 해서 몸을 좀 위로 차주실 때, 발이 갈 때, 그리고 오른쪽 발을 차고 왼쪽으로 다리를 갈 때 몸을 조금씩만 들어주시면
어? 어, 어. 어? 어. One, two.
어, 네네네.
<laughs> 아니, 더 어색한데? <laughs> 더 어색한 것 같은.
그 일단 몸이 익숙해지면
네, 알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셋, 넷.
오, 육, 칠,
One, two, four, six, seven, eight.
칠, 팔, 팔. 어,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여긴 에어컨 틉니까? 연습할 때?
에어컨이 이렇게 여러 대가 설치돼 있는데 친구들이 연습을 하면 그 열정을 못 이깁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열정 때문에 더운 거군요.
네, 너무 더워요.
그러면 저희 커플이신 분과 함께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한번 해보세요. 네.
자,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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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one.
원, 투, 쓰리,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Clap, clap, and freeze!
와!
따, 따.
Freeze!
저랑 할 때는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파트너 바뀌니까 잘하시네요.
그게 좀 이게 느낌이 <laughs> 춤과 음악은 필 아니겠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 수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건 뭡니까, 교수님?
춤은 솔직히 자신감이죠.
자신감.
예, 잘하든 못하든 처음부터 잘할 수 없으니까.
음. 어. 응.
근데 이제 춤을 추고 싶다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쵸.
그럼 같이 어울려서 춤을 춰야 돼요.
아, 그냥 그 리듬에 맞춰가지고.
예, 아, 난 잘 못하니까 좀 이렇게 뒤에서 보고만 있을래. 그럼 절대 안 늘어요.
어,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춤을 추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음악이 나오면 거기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움직여도 괜찮으니까 뭔가 표현을 해야 돼요.
음. 어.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저 이렇게 얘기하는데 혼자 계속 음악 들으면서 혼자 <laughs> 저러고 계시는데 혼 좀 내주십시오, 교수님이.
예, 예. 아, 저 뭐, 안 되죠. 큰일 나죠.
아, 학부장님이시죠?
잘립니다.
아, 학부장님이시죠?
부장님, 저보다 높으시, 높으신.
아, 아, 그러십니까?
눈에 뵈는 게 없다.
아,
<laughs> 교수님, 제가 파트너와 함께 커플 댄스를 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정말 잘하셨어요. 잘하셨고 조금 이제 더 여기서 더 잘하시려면 공격적인 나의 제스처가 좀 있어야 돼요.
네. 어, 어, 공격적인.
네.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이제 관객들에게 내가 왔다.
네. 어.
강민경 댄서가 왔다.
<laughs> 김민경이요.
아, 예, 예.
네.
죄송합니다.
자, 내 이름 뭐라고?
잘못했습니다. 자, 김민경이에요. 김, 김민경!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네, 교수님.
김민경! 예, 김민경.
네, 교수님.
예, 예. 내가 왔다.
<laughs> 네.
예. 그래서 그걸 딱 어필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보통은 한 바퀴를 돌죠, 이렇게.
네.
딱.
아.
나를 봐라. 내가, 내가 누구냐?
오, 집중, 집중, 집중.
내가 김민경이다. 이렇게.
야, 아, 집중시켜야 된다.
아하. 그 다음에 딱, 예, 이제. 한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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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예.
에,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and clap, clap, 아, 아, freeze,
나 여기 왔대. 나 여기 왔대. 와, 쓰리, 포, one, two, three.
freeze, 아하!
예. 오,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Five, six, seven, go and 우. 소리는 쾅, 너는 응, 걷고 쥐고 얍, 얍, 암, 스윙. Good, good, good. 한 번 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이세요?
네, 교수님입니다.
왜 이렇게 애기세요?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요?
아, 교수님.
네. 어머!
반갑습니다.
아, 나 학생인 줄 알았습니다.
아, 어, 예.
어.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수업, 수업 중이에요, 수업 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불쑥 나오셔가지고, 불쑥 나오셔가지고.
아, 지각, 지각생, 지각생.
아, 아, 지각생이에요?
네네네.
저도 지각생이에요. <laughs> 저도 지금 들어와가지고.
음.
그럼 지금 무슨 연습하고 계셨던 거예요?
어, 안무 알려주고 있었는데, 네, 안무 배우고 이제 친구들이 습득을 하고 음악 표현하는 시간이에요, 네.
아, 어. 어, 그럼 좀, 좀, 좀 지켜보면 되나요?
네.
아, 열정이 엄청나시네요.
네네.
와, 우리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뒤에 백으로 계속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춤을.
네.
아, 열정이.
아, 이러면 학점 좀 플러스 아닙니까?
아, 그렇죠. 태도 점수.
아, 태도 점수 플러스. 와, 카운트 잡혔으니까. 예, 빼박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어, 제 동작 한번 따라해 보시고 언제든지 질문이 있다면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른발.
오른발 밟으면서 오른손으로 입에 갖다 대시고 아래에서 올라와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왼다리 들고 잡았다가 chest boom. 끝. 그대로 오른발이 앞에 있어야 돼요, 지금.
왜요?
<laughs>
그 얘기 안 했잖아요, 방금.
아, 이게 왜냐면 아래 한번 포즈 잡아주세요. 멋있게. 그렇죠. 그 다음에 손 스윙 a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어깨, 어깨 하신 거죠, 방금?
네네네.
어깨, 어깨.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이번에 한번 친구들 하는 것도 같이 한번 봐볼까요? 좋아요.
네네네네네.
우리 친구들 어떻게 또 표현하는지.
기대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붐! 붐! 오케이.
솔직히 요거 얼마나 배웠습니까?
오늘 처음. 다 오늘 처음 배우는 거예요, 다.
오늘 지금 처음 배운 거라고요? 한 시간.
한 시간도 아니고 같이 배웠어요, 민경 씨랑.
아, 잠깐만요.
<laughs> 음, 그렇죠, 그렇죠.
같이 배웠다고요? 기본이 있으니까 딱 보고 따라할 수 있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아, 멋있다. 아니, 약간 보니까 약간 좀 아이돌 안무 같은 느낌인데.
음.
어, 선생님 아이돌도 많이 가르치시고.
아, 저는 지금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데 대형 기획사에 있는 연습생들을 이제 제 안무로 계속 트레이닝하는,
오. 아. 아, 너무 멋있다. 그럼 선생님의 제자들 중에 기억 남는 학생이 있나요?
지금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회사가 엄청 큰 회사인데 그래서 연습생들도 정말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에피소드인데 제가 가르친 줄 몰랐다가 데뷔하고 나서 제가 가르친 걸 알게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 뭐 에스파 친구들도 그렇고 뭐 라이즈 친구들도 그렇고 그래요.
네. 응. 응. 왜 몰랐죠? 가르칠 때?
이제 그 비주얼이 연습생 친구들은 정말 딱 그냥 순수한, 네, 그런 모습.
아. 연습하러 오는 딱 그 모습으로 오니까 아, 또 방송할 때 좀 뭔가 꾸미고 이렇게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그렇다면 이 예대 학생 중에는 또 이렇게 나에게 특별하게 기억이 되는 친구가 있나요?
음. 어, 우리 최근에 스우파 반영된 거에서 베베 미나 학생이라고 졸업생이거든요.
네. 네네. 네.
실제로 제 수업 같이 이렇게 수강을 했었던 친구인데 방송에 이렇게 탁 하고 나와가지고 그냥
응. 응. 기분이 어때요? 내 제자가 저기 와서 이렇게 정말 화려하게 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이렇게 무대에서 춤을 마음껏 막 추고 있다. 내가 가르쳐 준 걸.
네.
어, 어떤 느낌입니까?
그 친구도 딱 이렇게 열정이 가득한 <laughs> 친구들이었어서 될 줄 알았다.
아, 아, 될 줄 알았다.
네, 너무
아, 이 모든 친구들이 이 열정이 있으니까 다 될, 될 만한 친구들이다.
그죠? 정말 다 누구나.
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잠깐 배웠지만 다 잘 추는데 저는 못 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재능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신지.
아. 어, 춤은 저는 약간 또 보컬이랑 계속 이렇게 좀 대비해서 얘기를 하는 게 춤은 어, 재능도 재능인데 노력이 어느 정도 받쳐진다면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느껴져서 네, 노력을 너무 뻔한 말이긴 한데 정말 열심히 좋은 사람들이랑 꾸준히 성실히 임하면 성장을 할 수 있지 않나.
음. 어, 어, 노력이 있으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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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선배님 혹시 아는 맛집 있으십니까?
맛집.
네.
백석예대 학생이라면 무조건 가는 완전 고기 맛집.
네. 어, 어디예요? 그럼 저 와야죠. 저는 여기 학생인데.
횡단보도 하나, 하나만 건너면 있는.
어, 진짜요? 아, 횡단 저기 있다. 어, 그럼 저 건너가면 돼요? 어, 그럼 가시죠. 선배님들, 아, 제가 듣기로는 되게 인기 학부라고 들었거든요. 여기 들어오려면 사실 힘든 거 아는데 그래도 내가 여기 들어오려고 약간 이런 꿀팁이 있었다. 이런 팁 있어요?
춤의 기본은 살짝 이제 모두가 베이스로 깔아가잖아요.
그쵸.
그 안에서 뭔가 좀 더 저를 뽑아야 할 만한 이유들을 되게 많이 어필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매력이 엄청 있어요. 모든 말을 할 때 액션이 굉장히 이렇게 약간 좀 막, 아, 이런 게 자신감이 느껴지는 게 있어요.
약간 네. 약간 저를 안 뽑으면 후회하게 만들 만큼 열심히 노력했어요.
어. 아까도 대표 나와, 대표로 나와가지고 또 대, 보여주셨잖아요.
어, 맞아요.
네, 연결, 붐,
<laughs> 맞아요.
그죠?
붐, 붐.
맞아요.
맞죠? 어? 우리 선배님은? 응.
조금 더 현실적으로 진짜 이제 다음 연도 입시생들이 봤을 때 도움이 될 만한 팁이라면 저는 아침 시간대에 신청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응. 어.
입시를 보는.
어, 그런 게 또 다른 게 있어요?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입시를 보는 교수님들이 삼 일 연속으로 다 오셔서 시험을 보시는데 아무래도 저녁 시간대는 지치고 평가 요소도 많이 이제 좀 빡빡해지기 때문에 첫째 날 오픈하는 아홉 시로 하면 아무래도 결과가 조금 더 좋지 나오지 않을까.
지친다. 어. 어. 아. 어. 난 근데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어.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손님을 준비했습니다.
Yes.
어, 누군 줄 알고 좋아, 아니, 누군 줄 알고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과연 누구실까요? <laughs> 아, 저 약간 누가 또 온다고 하면 되게 좋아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아, 그래서 약간 추임새.
어. 아, 아, 이예요?
네, 이해해요.
어, 이예요? 어, 누가 봐도 이예요.
<laughs> 그런가요?
네, 누가 봐도 이예요. 어. 자, 우리 오늘 초대 손님은 아, 여러분들의 선배님이십니다.
와.
네, 환영해 주십시오. 와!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여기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백석예술대학교 일 기 졸업생 그리고 일 기 학회장을 맡았던 이제 댄서 민 박성민입니다.
와. 와!
근데 제가 선배님 모신 이유가 사실 졸업생이시니까 현실적으로 나와 있는 거잖아요, 사회에.
네.
그래서 선배님들이 조금 이게 고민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이나마 조언을 듣고자 또 선배님, 선배님을 또 모셨습니다.
음,
네, 아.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아,
<laughs>
예.
무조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네.
네, 저희가 이것저것 시켜놨거든요.
아, 네. 아, 맛있겠다.
어떤 입맛인지 몰라가지고.
네.
네, 주시면은 살짝 한번 구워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됩니다.
잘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예.
후배님들이 선배님한테 궁금한 점 있을 것 같아요.
어, 나 진, 진짜 공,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왜 이렇게 눈을 못 쳐다봐요, 선배님은? 어?
저 살짝, 살짝 낯가려요.
아, 왜 이렇게 수줍어?
아, 살짝 낯가려요.
아, 뭐야, 갑자기. 내가 봤을 때 잘생긴 사람 보니까 지금 약간 좀, 어? 긴장하고 지금 약간 말 못하고 이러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이때까지 뭐 앞가림 아무도 없어놓고 뭐 갑자기 앞가림을 해요. 카메라 감독님도 서운하시네, 진짜. 하나도 앞가림 안 해놓고.
일기시잖아요?
아, 눈을 보고 얘기해요.
일기시잖아요? 그래서 그 처음 학교의 분위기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분위기는 어떤데요?
지금이요?
응.
지금은 바글바글 하, 하죠. 아무래도 이렇게 기수가 올라가면 갈수록 되게 사람이 네, 많아졌었어가지고 일기 때 몇 명 뽑았죠?
음, 많아지니까?
아마 한 팔십 명이었던 걸로.
그때 처음에 일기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조금은 뭔가 체계적으로 뭐가 잡혀있지 않을 수도 있고, 어, 근데 이 학교에 이 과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선, 선배님?
네. 일단은 일기여서 사실 저도 어, 걱정이 되게 많았었는데 아무래도 뭔가 서울에 있는 이런 위치적인 것도 엄청 많이 보게 됐었던 것 같고 저는 약간 도전 정신이 좀 강해가지고 일기인데 어 그러면 가서 내가 좀 뭔가 만들어 보면 좀 재밌겠다 그런 마인드로 그냥 별 걱정 없이 네, 이 학교만 지원을 해서 딱 왔던 거.
음, 음, 음. 아, 만들어봐야겠다. 오, 어, 이 학교만.
네, 네.
근데 사실 또 궁금한 게 뭐냐면, 왜 춤을 춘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을 해요? 댄스 학부야 했을 때 주변 반응은 어때요?
네, 약간 요즘에는 너무 그 어, 방송을 통해서 춤이 되게 예전보다 많이 대중화되기도 했고 약간 긍정적인 반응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막 또 이렇게 춤을 추냐.
뭐 오히려
네, 오히려 좀 더 요즘은 이런 느낌이 되게 많아요.
완전 바뀌었구나.
네, 완전.
와, 우리 때는, 아, 죄송하지만 <laughs> 우리 때는 춤춘다 그러면 그죠? 어, 딴따라라 그러고 너무 옛날 사람인가? 어? 약간 바지 항상 힙합 바지 입고 다니니까 그 바지 저 잘라버리고 싶다 그러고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뭐 그게 패션이고 뭐 그게 문화가 됐으니까 아, 진짜 시대가 많이 변했다.
뭐 선배님도 와 계시고 저도 또 어떻게 보면 인생 선배님일 수 있으니까 어, 세 분의 가장 큰 고민이 뭔지.
이제 저희 이 실용댄스 학부나 다른 비슷한 전공을 다루고 있는 학과들을 졸업한 이제 사람들을 보면 사실 어떤 직업을 갖는 경우보다는 프리랜서로서 수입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처음에 뭔가 스타트에 관해서 수입이 생기려면 제 자신을 어필을 해야 되는 순간도 있을 것이고 하는데 그런 기회들이나 이런 거에 대한 꿀팁들 궁금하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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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지금 느낀 바로는 좀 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 좀 많기 때문에 불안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치.
근데, 근데 일단은 내가 좋아하는 거를 확고하게 좀 계속 해 나간다면 내가 바라보던 그 시야에서 더 넓은 쪽으로 더 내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뭐 프리랜서여도 좋고 아니면 뭐 어디에서 고정적인 일을 하더라도 내 자신이 하는 거를 좀 계속 열심히 해 나가면은 좀 더 그런 기회나 아니면 일적인 부분 뭐 이런 부분에서 좀 다양하게 더 할 수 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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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 역시도 어, 저는 개그를 하겠다고 서울에 올라와서 거의 팔 년이란 시간을 길거리 공연하고 대학로 공연하고 이렇게 하면서 무명으로 지냈어요. 그러다가 팔 년 만에 제가 개그우먼이 됐는데 당장에 무대에 설 수 있는 아무런 게 없는 거예요. 나는 공채가 되면 무조건 다 그냥 무대에 서서 방송할 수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내 코너가 있어야 되고 내가 보여줄 게 있어야 되는데 나는 그동안 쌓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그만둬야 되겠구나 하고 내려놓는 순간 선배님 한 분이 저한테 이런 코너가 있는데 같이 해볼래? 라고 손을 내밀어줬는데 처음에 순탄하지 않았어요. 못한다고 혼도 많이 나고 막 했는데 저는 그 코너로 제 이름을 알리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그때 앞만 보고 간다고 뒤를 못 봤어. 뒤를 봤을 때는 내 사람들이 같이 나를 함께 같이 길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어. 절대로 초반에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내 미래가 보인다 생각한다면 저는 무조건 달려갔으면 좋겠어요. 어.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드릴 수 있는 거는 노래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어,
혹시 듣고 싶은 찬양이 있는지.
저 내 모습 이대로라는
음, 왜 그 곡을?
저번에 한번 우연히 듣게 됐었는데 일단 뭐 멜로디도 너무 저한테는 좋게 다가왔고 가사도 와닿, 와닿으면서 예쁜 가사들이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방금 질문을 해주셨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오늘은 대중적인 댄스로 문화예술 콘텐츠 산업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 실용댄스 학부에 와봤는데요. 어, 사실 춤에 대한 <laughs> 두려움이 너무 컸는데 어, 오늘 정말 함께하면서 너무 즐거웠거든요. 네, 그분들의 열정을 보면서 또 한 번 저를 되돌아봤습니다. 네, 뭐든 무슨 일이든 어, 열정을 다하면 어, 무언가가 발전이 있다 라는 거를 느끼는 수업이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떤 학부를 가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올백 구독, 구독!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